누가?
예, 예, 준비시켜놨습니다.
차 준비됐지? 자, 오늘 첫날인데 늦으면 안 되잖아.
저 사단장님, 그 사단장으로 발령받으신 부대에 사단장님 형님이 계신다고 들었습니다.
어. 어. 아, 나보다 일 분 먼저 태어난 쌍둥이 형인데, 아니, 마침 내가 가는 부대 주임원사로 근무하고 계셔.
아, 그렇습니까?
그래. 아, 근데 내가 사단장으로 가면 우리 형이 불편해할까봐 그게 걱정이야.
네, 제가 소문으로 듣기에는 사단장님 형님께서도 굉장히 인자하시고 좋으신 분이라 들었고, 또 우리 사단장님도 워낙 또 좋으신 분으로 유명하지 않습니까?
아, 아이, 뭐, 이 녀석이 이거.
두 분 잘 지내실 거라 믿습니다.
아, 뭐 그렇게 말해줘서 고맙고, 나도 뭐 우리 형이랑 잘 지내볼 생각이야. 그래, 빨리 출발해야 되니까 차 좀 준비해주게.
예, 바로 준비하겠습니다.
주임원사.
아, 예, 선배님.
야, 요번에 우리 새로 오시는 사단장님이 네 친동생 분이시라며?
아, 예, 그렇습니다. 저보다 일 분 늦게 태어난 쌍둥이 동생인데, 아, 하필이면 우리 부대로 온다 그러지 않습니까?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야, 근데 그분 얘기 들어보니까 되게 성품도 좋고 인자하신 분이라고 괜찮을 것 같은데?
예. 음. 아, 근데 동생이다 보니까 이거 어떻게 대해야 될지 이거 너무 어색해 죽겠습니다.
에이, 야, 뭐 그런 걸 신경 쓰고 그러냐. 어, 공적인 자리에서는 상관으로 깍듯하게 모시고 사적인 자리에서는 형제처럼 지내고 그렇게 하면 되잖아.
에. 예. 아, 그렇게 하면 되겠죠, 선배님?
그래. 지금까지 네가 모셨던 다른 사단장님처럼 그렇게 모시라고.
예. 아, 뭐 그렇게 하겠습니다, 선배님.
그래.
아, 뭐 군생활 제가 일, 이 년 한 것도 아니고 뭐 깍듯이 사단장님으로 잘 모시면 되죠, 뭐.
그래, 그래.
<laughs> 충성! 아유, 충, 충성! 아유, 팔 내리세요, 내리세요. 아우, 참, 진짜. 아니, 부대 어르신들이 이렇게 주임원사분들께서 이렇게 맞이해 주시니까 정말 황송하고 영광입니다. 이번에 이 십육 사단의 사단장으로 새로 오게 된 김대명 소장이라고 합니다. 앞으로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최선을 다해서 모시겠습니다! 아, 이렇게 깍듯하게 안 해도 됩니다. 아유, 이렇게 군생활로 따지면 저랑 비슷하게 다들 경험을 하셨을 텐데, 아니면 저보다 선배님도 계실 수도 있고요. 그래서 저도 앞으로 이 사단 운영하는데 의견 많이 여쭙겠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최선을 다해 돕겠습니다! 아, 그리고 저기 그 김대범 주임원사님. 주임원사 김대범! 아유, 뭐 이렇게 관등성명까지 되시고 잠깐 저랑 차 한잔 하실 수 있겠습니까? 아, 예, 알겠습니다. 아, 예, 그러면은 저랑 둘이 잠깐 얘기 좀 하시죠. 이쪽으로. 예, 알겠습니다. 예, 오시죠. 예. 형, 같이 근무하게 돼서 반가워. 주임원사 김대범! 예, 알겠습니다. 아, 형 뭐 하는 거야? 우리 둘밖에 없는데 왜 이렇게 깍듯하게 돼? 편하게 돼, 동생이잖아. 아닙니다. 그래도 사장님인데 제대로 모셔야 됩니다. 아, 형, 사람들이 있을 때도 깍듯하게 대하는 거 어색해 죽겠는데, 아니 지금은 단둘이 있는데도 나한테 또 그럴 거야? 편하게 대, 동생이잖아 진짜. 아, 왜 그래? 아, 그래, 뭐 둘이 있을 때는 편하게 해야지. 아, 나도 어색해 죽겠다. 아, 이렇게 부대에서 만나게 될 줄 몰랐는데, 그래, 둘이 있을 때 내가 편하게 대할게. 그래. 아, 형 당연하지. 아니, 전 세계적으로 이렇게 쌍둥이 형제가 사단장 주임원사로 만나서 근무할 확률이 얼마나 될 것 같아? 이거 하늘이 내려주신 인연이야. 잘 지내보자. 아, 그래, 우리가 군생활 일, 이 년 한 것도 아니고 프로답게 잘 대처하자. 뭐 사람들 앞에서는 내가 너 깍듯하게 대하면 되고, 어? 이렇게 또 사적인 자리에서는 편하게 형제처럼 지내면 되는 거지 뭐. 그래, 잘할 수 있을 거야. 아니 형, 나도 이렇게 둘이 있을 때는 형님으로 잘 모실게. 아, 근데 뭐 나도 일 분 먼저 태어난 것 같다가 네가 이렇게 꼬박꼬박 형 대접해주는 것도 야 민망하다 야. 아유, 그래도 지킬 건 지켜야지. 일 분 먼저 태어나도 형은 형인데.
아, 형도 공적인 자리에서는 사단장으로 깍듯하게 모시잖아. 아, 그러면 나도 사적인 자리에서는 형님으로 깍듯이 모셔야 이게 평등하지 않겠어? 나도 잘 모실게. 앞으로 잘 지내보자. 아, 이 자식 이거 말이나 못하면 진짜. 그래, 우리 잘할 수 있을 거야. 파이팅 하자고. 파이팅! 어, 자, 부관.
대위 김환석.
내가 이 사단에 말이야 새로 왔는데 병사들하고 친해질 겸 애들하고 족구 한판 하고 와야겠어.
사단장님 족구 참 좋아하시는 것 같습니다.
<laughs> 이 사람이. 아니, 족구 핑계로 또 병사들한테 치킨하고 맥주 쏠려고 그러는 거야. 이 사람아. 그래야 친해질 거 아니야.
그럼 저도 같이 뛰겠습니다.
에헤이, 이 사람 진짜. 아, 좀 쉬어. 아니, 매번 이렇게 같이 올라 그래. 안 그래도 애들이 사단장하고 족구하면 얼마나 부담스럽겠어. 근데 장교가 한 명 더 와봐. 더 부담스럽지. 자네는 이럴 때 좀 쉬어.
그래도 제가 옆에서 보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이고, 이 사람아. 자네는 군생활 너무 열심히 해. 에프엠이야. 아이, 군생활하면서 좀 땡땡이 치는 맛도 있어야지. 이럴 때 좀 쉬란 말이야.
그래도 보자 하겠습니다.
명령이야. 쉬어.
알겠습니다.
아, 이 사람 진짜. 아니, 왜 이렇게 진짜 군생활 열심히 하는 거야? 에, 자, 이거 받고, 에? 나는 족구 한판 하고 올게. 쉬고 있으라고. 충성! 그래, 그래, 충성! 에휴, 이 사람 이거 좀. 선배님, 오랜만에 애들하고 족구 한판 하신 거 아닙니다?
야, 우리 기본사 족구 참 좋아하는 것 같아.
아니, 족구 핑계로 또 애들하고 피엑스에서 한잔 하고 이러는 거지 말입니다.
아, 참. 아, 근데 나 지금 허리가 아파가지고 나는 뭘 못할 것 같아.
아이, 선배님 또 허리 핑계 대십니까? 저번에 족구 져서 그런 거 아닙니까?
아니, 이 사람이? 아, 진짜 허리가 안 좋아, 지금.
아이, 자, 하시 말입니다. 아이, 자.
아, 자네 혼자 갔다 오게. 나 허리 때문에 안 될 것 같아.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진짜. 아유, 그때 진 것 때문에 삐져가지고, 진짜.
그래. 아니라니까, 이 사람이.
에이, 참. 족구 한판 하고 오겠습니다. 에이, 자, 진짜.
그래, 빨리 하고 오게.
어, 충성!
아이고, 아이고.
어, 사장님, 지금 족구 나가십니까?
아이고, 저 이대위님, 저 사단장 아닙니다. 저 김대범 주임원사입니다. 아이고, 민망해라. 아이고, 이거 어떡하나.
아니, 사단장님하고는 워낙 똑같이 생기셔서 헷갈렸습니다.
<laughs> 아이고, 죄송합니다. 제가 쌍둥이다 보니까 이렇게 헷갈리실 수 있는데, 아이고, 제가 경례까지 하게 만들어가지고 진짜 죄송합니다, 이대위님.
아이고, 저보다 군생활 오래 하신 선배님한테 경례드리는 게 뭐가 아깝습니까?
아유, 그런 말씀 하지 마십시오. 아유, 군대가 무슨 경력입니까? 계급이 먼저지. 아니, 저보다 상관이신데, 아유, 경례하게 만들어서 정말 죄송하고요. 앞으로 제가 헷갈리시지 않게 행동 조심하겠습니다.
앞으로 제가 헷갈려서 경례하더라도요, 전혀 아깝지 않으니까 걱정하지 마십시오.
아유, 아닙니다, 아닙니다. 제가 진짜 행동 잘할 테니까, 아이고, 진짜 죄송합니다. 아이고, 이대위님 수고하시고요. 충성!
아유, 죄송, 예.
예, 예, 수고하십시오.
예, 수고하십시오.
아, 아유, 민망하네, 내가 진짜. 아유, 참.
<laughs>
아이고, 민망.
아니, 대범아! 어, 너 아까 족구하러 간다더니 어떻게 됐냐? 에휴, 보나마나 졌지 뭐, 이거. 야, 대범아 됐고, 그냥 술이나 한잔 하러 가자. 어?
아유, 저, 저, 술 뭐 좋은데요. 아유, 저, 저, 주임원사님.
어. 어? 주임원사? 야, 갑자기 뭔 주임원사야. 그냥 평소 하던 대로 선배님이라 해, 임마.
아니, 그게 아니고 제가 김대범 주임원사가 아니고 김대명 사단장입니다.
아이고! 아이고, 죄송합니다.
<laughs> 아유, 죄송.
충성! 아이고, 죄송합니다.
아이고.
아, 너무 똑같이 생기셔가지고 제가 결례를 보면서 아이고, 죄송합니다.
아유, 뭐 쌍둥이인데 당연히 닮아서 헷갈리실 수 있죠.
어.
어렸을 때도 이거 많이 겪었어요. 괜찮아요. 아, 그리고 경력 보니까 저보다 군생활도 한 사, 오 년 더 하셨던데 가끔 헷갈리셔가지고 이렇게 편하게 대해도 좀 불만 없습니다. 그러실 수 있죠.
아이고, 그래도 군대에서 지킬 건 지켜야죠.
<laughs>
제가 다시는 이런 일 없도록 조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조심하겠습니다.
아이고, 예.
<laughs> 아이고, 아까 소주 얘기하셨는데 말 나온 김에 뭐 소주 한잔 할까요?
어, 그럼 제가 좋은 곳으로 모시겠습니다.
예, 맛집 있으면 좀 알려주세요.
어, 예, 가시죠.
가시죠.
예, 예.
<laughs>
야, 이 새끼들 진짜. 야, 이 새끼야, 야, 이 새끼야. 야, 관물대가 완전 개판이구만. 모포도 뭐 앞에 보이는 데만 각 잡아놓고 뒤에는 완전 쓰레기구만, 쓰레기. 똑바로 정리 안 해, 이 새끼야?
아, 소대장님 원래 간부 때 이렇게 정리하는 게 맞아요.
어, 이 새끼 봐라. 야, 네가 먼저 날 가르치려고 그래. 나 이 부대 소대장이야, 이 새끼야.
아이고, 아, 그리고 소대장님, 저희 먹고 자고 생활하는 곳인데 군화 신고 올라오시면 어떡해요.
아, 뭐? 이 새끼가 근데 아까부터 요요 군인 여자 쓰게 돼 있어? 너 지금 나보다 짬 좀 먹었다고 텃세 부리는 거지?
사투리예요.
아, 이 새끼야 끝까지 그러네. 야, 너 지금 소대장 길들이기 뭐 그런 거 하는 거 같은데 너 그거 영창이야. 영창 가고 싶어?
제가 얼마 남지도 않았는데 무슨 영창을 가요.
어, 이 새끼야 끝까지 이러네. 야, 넌 안 되겠다, 이 새끼야. 너 따라와, 이 새끼야.
아, 아유, 아파요.
하사, 어, 김하사 오늘 고생 많았고 끝나고 나서 회식이나 하지?
소대장님, 아니 제가 나이도 네 살 많고 군생활도 오래 했는데 초면에 반말은 아니지 않습니까?
내가 자네 상관인데 반말할 수 있는 거 아니야?
저는 회식 안 가겠습니다.
저 새끼 경례도 안 하고. 야, 김하사, 저딴 새끼 신경 쓰지 말고 어, 우리 둘이 가자고.
아니, 소장님, 그거 우리 부사관들 완전 무시하시는 겁니다. 저도 회식 안 가겠습니다. 혼자 가십시오.
어, 저 새끼가? 아, 회식 안 가면 지들만 손해지. 앞으로 두고 보자고. 충성!
아, 그래, 중성.
대장님 부르셨습니까?
그래, 그 이소위.
소위 이종헌!
자네 말이야, 병사들하고 그 부사관들한테 평이 굉장히 안 좋아. 뭐 어떻게 행동한 거야?
어떤 거 때문에 그러십니까?
아하, 이 사람 이거 뭐 지가 잘못한 것도 모르고 있네. 지금 마음의 편지가 얼마나 많이 들어왔는지 알아? 부사관들이 임마 너랑 일을 안 하고 싶어해 지금. 어떻게 행동한 거야 도대체?
부사관이랑 병사들이 무시하는 것 같아서 제가 좀 예민하게 굴었던 것 같습니다.
야, 부사관분들은 임마 군대 허리 역할하는 소중한 분들이고, 병사들은 그 이 년 넘게 군대 와서 이게 헌신하고 가는 친구들인데 네가 임마 잘해야지 중간에서. 안 걸라?
죄송합니다.
하여튼 니 이대로는 안 되겠고 사단본부에 파견 보내놨으니까 가서 그 한 달 동안 군생활 좀 공부하고 와.
알겠습니다.
그래, 파견 준비해라.
예, 알겠습니다.
마, 이소위.
소위 이종헌!
니 뭐 파견 간다며.
하, 그렇게 됐습니다.
야, 뭐 남들이 얘기하기로는 네가 뭐 부사관들 함부로 대하고, 어? 병사들 괴롭히고. 근데 나는 그렇게 생각을 안 해. 마들이 니를 소대장 길들이기 한 거야. 마, 나도 처음에 인간 할 때 내 동기들은 부사관들한테도 잘 주려고 하고 병사들이랑도 친하게 지내려고 하고 막 그래 했거든. 아니 나만 그래 안 그랬어?
난 그냥 처음부터 오자마자 막 욕 싸지르고, 어? 바로 깎고 막, 씨, 안 되면 뭐, 씨. 막 그래 하니까 찍소리도 못 하더라. 어? 그러니까 니도 지금 사단 가서 그 막 상급부대라고 니 또 괴롭히고 니 무시하고 막 그럴 수 있거든.
예.
그러니까 그거 막 봐주지 말고 그냥 바로 질러보라. 바로 차꾸고 막 욕 싸질러보고 그래야 금마들이 니를 무시 안 하는 거야. 알겠나?
알겠습니다.
어.
야, 뭐 사단이라고 그래서 대단한 줄 알았는데 뭐 별거 없네. 어이, 주임원사님, 그 저 좀 잠깐 봅시다.
어? 아, 저요? 아, 예, 예. 아유, 부르셨습니까?
자네가 이 부대 주임원사인가?
예? 누가?
데이 김환석.
오늘도 그 병사 애들하고 족구 한판 하면서 피자나 좀 사줘야겠어. 절대 따라올 생각 하지 마. 나는 병사들하고 족구 한판 하고 올게.
충성!
그래, 그래, 충성.
어, 주임원사, 주임원사! 일로 와봐! 아니, 인사과 어디냐고! 아까 나한테 안내를 해줬어야 될 거 아니야! 아니, 못 찾겠잖아!
아니, 지금 주임원사?
뭐라고 중얼거리는 거야? 인사과 어디냐고!